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사일 화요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암호화폐 공포 탐욕 지수는 전날 대비해서 칠 포인트 오른 오십육을 기록했습니다. 투심이 개선되면서 중립 단계에서 탐욕 단계로 전환이 되었는데요. 어제 공포에서 중립 단계로 올라선 하루 만에 다시 탐욕 단계로 전환된 하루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을 보시면 투심이 그대로 반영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는 미국 정부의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시그니처 은행 파산에 대한 예금자 보호 조치에 대해서 안도감이 그 이유가 하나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은행의 부실이 드러나면서 비트코인을 오히려 안전자산으로서 판단한 투자자분들의 움직임의 결과가 반영이 되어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플은 여전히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에 따라가지 못하고 있어서 리플 홀더분들은 참 답답하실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리플은 여전히 소송에 대한 불확실성이 존재하는데 이 소송에 대한 불확실성이 현재 뱅크런 이슈가 터져나오고 있는 상황에서는 리플에게는 또 하나의 부담이 얹어진 불확실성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현재 시그니처 뱅크와 같이 암호화폐 친화 은행에 대한 미국 정부의 폐쇄 조치가 있었는데요. 이러한 암호화폐 방지에 대한 정부의 강력한 의도를 법원이 받아들이고 리플과 SEC 소송의 약식 판결에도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닌가라는 불안감도 있는 것 같고요. 실리콘밸리에 자리 잡은 리플도 아무리 바이든이 백 퍼센트 예금자 보호를 해주겠다 하지만 이번 은행들의 파산에 노출이 되었다는 사실은 비트코인의 분위기를 백 퍼센트 따라가기는 어려운 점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업계와 은행들이 인력을 해고하는 현재의 분위기와 리플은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내용의 기사화가 되고 있는데요. 리플의 웹사이트에 보면 싱가포르, 뉴욕, 캘리포니아, 캐나다, 오스트레일리아, 아랍에미리트에서 칠십삼 개의 잡 오프닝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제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재정적으로 리플은 안전하다라고 발표한 내용과 함께 현재 리플의 상황은 나쁘지 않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번 뱅크런 이슈의 중심에 있는 실리콘밸리 은행과 그리고 시그니처 은행 파산이 각각 가져온 것에 대해서 구독자분들과 함께 생각해보고 싶은데요. 실리콘밸리 은행의 경우에는 연준의 통화 정책으로 발생했다는 분석이 많은 만큼 삼월 이십이일 에프오엠씨에서 미국 금리가 이십오 비피에서 결정이 될 거다라는 예측이 약 칠십사 퍼센트에 이르고 있습니다. 원래는 오십 비피에서 결정이 될 거다라는 퍼센티지가 상당히 많았는데요. 그것에서 내려온 것으로 보이고요. 동결에 대한 예측도 약 이십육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밤 씨피아이가 발표가 되는데요. 전년 동월 대비 육 점 영 퍼센트, 전달 대비 영 점 사 퍼센트에 대한 물가지수 예측이 어떤 식으로 실제 발표가 되느냐가 사실 삼월 당장에 에프오엠씨의 금리에는 영향을 끼치기 어려운 상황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금융위기를 겪어보았지만 금융 시스템이 무너지면 사실 통화정책이 뭐고 무의미한 것이 되기 때문인데요. 현재 실리콘밸리 은행의 파산으로 인해서 아무리 바이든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금융 시스템이 안전하다라고 하고 있지만 일부 지역은행에서는 이미 벤처 고객들의 자금 인출 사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현재 미국의 급한 불은 당장 한 달의 금리 인상 문제가 아니라 연준의 통화 정책이 불러온 문제들, 그리고 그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관리 감독을 못한 규제기관의 책임, 향후 이를 어떻게 해결해 나가면서 통화 정책을 이루어 나갈지가 더 중요한 포인트들이 아닐까 개인적인 생각을 합니다. 시그니처 은행의 경우에는 암호화폐 친화적 은행입니다. 해당 시그니처 은행의 경우 지금 현재 매우 시끄러운 상황인데요. 왜냐하면 시그니처 은행 이사가 이야기하고 있듯이 시그니처 은행은 펀더멘털에 따른 부실이 없었음에도 규제 당국이 암호화폐 방지에 대한 강력한 메시지를 보내고 싶어 했기 때문에 폐쇄가 되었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은행들은 암호화폐 업계와 거래를 하지 말라는 강력한 미국의 메시지라고 볼 수 있는데요. 따라서 매우 정치적이었다고 이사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리플 커뮤니티 대표 존 디튼 변호사도 날이 갈수록 리플 사건에서 토레스 판사의 결정은 더욱 중요해진다. 만약 토레스 판사가 이 차 시장에서 거래되는 엑스알피를 포함한 엑스알피의 모든 거래는 증권이라는 에스이씨의 이론을 진심으로 받아들인다면 겐슬러에게 커버력과 모멘텀을 모두 제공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현재 미국의 시장의 느낌은 정부와 규제기관이 이성을 잃고 자유자재로 방망이를 휘두르고 있는데 의회는 아무 손도 못 쓰고 있는 형국이라 그것을 정상화시킬 수 있는 작업은 규제기관도 아니고 의회도 아니고 결국 법적인 판단이 될 수밖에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게리 겐슬러가 의회에 요구한 이천이십사 년 회계연도 예산을 폭스 비즈니스 기자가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회계연도 이십일억 사천구백만 달러에서 이십사억 삼천육백만 달러로 증가한 예산인데요. 그녀에 의하면 씨에프티씨의 경우에는 작년에 삼억 육천오백만 달러에서 이번에 사억 일천일백만 달러를 요청했는데 씨에프티씨의 경우는 그들이 버는 돈이 세출 비용을 상쇄하지 못하기 때문에 예산을 확보하는 데 있어 다른 기관들과 예산 경쟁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반면에 SEC 게리 겐슬러는 에스이씨가 그들이 버는 돈이 세출 비용을 상쇄하기 때문에 그들은 씨에프티씨와 달리 요청한 예산을 받을 수 있는 포지셔닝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폭스 비즈니스 기자에 의하면 문제는 에스이씨는 지난해 서른한 건의 수수료를 사억 천사백만 달러 덜 챙겼다는데 이 덜 챙긴 금액이 씨에프티씨가 요청한 이천이십사 년 전체 예산보다 삼백만 달러가 더 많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에스이씨가 요청한 예산을 온전하게 아무 진입 장벽 없이 확보하는 것이 맞을까요? 특히 에스이씨의 이러한 예산안을 보면 리플 소송과 같이 crypto에 대한 집행을 강화하려는 기관의 의도로 보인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SEC 비용에 대한 감사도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순간인 것 같습니다. 리플이 디지털 유로 협회의 컨퍼런스에 골드 그레이드의 스폰서로 활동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 일에 진행될 예정인 것 같은데요. 시끄러운 형국에 계속해서 갈 길을 가고 있는 리플의 좋은 날이 꼭 오기를 기대하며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